신앙생활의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아멘. 예수를 잘 믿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핍박받고 오해사고 억울하고 그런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그러하셨듯 저도 말하지 않는 것이 옳고 지금은 꽤 괜찮습니다. 그런데 억울함을 호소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억울함을 호소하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억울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책임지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기에 어쩌면 주님 앞에서 제가 폼을 좀 잡는 그런 기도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내 안에 있는 마음들을 단 하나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폼 잡고 섰을 때, 그럴 때면 여지없이 저에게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들보를 빼라니까? 내 들보를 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제 눈에 들보라니요. 저 사람이 오해고 저 사람이 비판하고 저를 향해 칼을 들었는데 저에게 제 눈에 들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번 건은 제가 잘못한 것이 아니잖아요. 저 사람이 벌받아야 될 일 아닙니까? 이 오해를 풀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말하지 말고 내 들보를 빼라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몇 번을 기도하는 어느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 사람 안에 있는 들보가 아닌 티끌 같은 죄를 보고 그렇게 분을 내는데 네 안에 지금 훤히 보이는 그 들보는 왜 보고도 가만히 있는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십자가 주님의 은혜를 통해 내 들보를 보는 은혜를 받습니다. 제가 본 그의 죄 또한 티끌임을 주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저는 강권적으로 믿습니다. 정말로 억울할 때면 나를 알지 못하며 나를 심판하는 원수를 만날 때마다 십자가 앞에 나의 들보를 지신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내 들보를 지어주셨기에 지금 제가 내 안에 있는 들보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은혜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판하려 꿈틀대는 교만한 마음을 쳐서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에 그 십자가로 쳐서 내 마음을 지킵니다. 그렇게 억울함 앞에 은혜로 나를 볼 때마다 십자가 앞에서 저를 처절하게 깨닫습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일 뿐 결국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거치면 들보보다 심한 더한 죄들의 기둥이, 악의 축이 나에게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그저 그냥 한낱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일 뿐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 말씀 또한 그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의 영역 안에 말씀을 붙잡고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는 것일 뿐, 언제나 십자가가 걷히면 도저히 용서받기 힘든, 감당하기 힘든 들보를 제가 직접 지고 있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 그것이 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아는 말씀이 다른 사람을 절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에 비추어 그런 나를 보면서 오늘 말씀을 매우 엄중히 굳건히 받습니다. 그런 나의 들보를 보면서 십자가를 통해 한 영혼을 바라볼 때 그의 티끌 같은 죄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심정이 됩니다. 티끌 앞에서 분노를 낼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좀 안다고, 믿음 좀 있다고, 교회 목사라고, 개척교회 영성을 받았다고, 내가 억울하다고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되지 않는 것에 생명을 걸고 끝까지 싸워야겠다는 명령 앞에 그렇게 결단합니다. 저는 우리가 대충 가벼이 넘기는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 말씀 앞에 삶의 순간순간 멈추게 될 것입니다. 내 천국길 곳곳에 원수 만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 말씀을 받음으로 감당할 예정입니다. 저는 그렇게 절대로 실족치 않을 것입니다. 천국 마지막에 실족치 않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필사적으로 지켜야 할 말씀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교회를 통해, 교회에 다니는 성도를 통해 상처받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다른 이를 비판하는 저에게, 우리에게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은 추악한 불의와 악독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들보를 지고 있으면서 외적인 경건에만 관심을 두어 다른 사람을 그 경건의 잣대로 비판하는 외식하는 바리새인을 향해 하나님은 화 있을진저하고 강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저는 바리새인들을 예수님께서 미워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절대로 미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을 향한 꾸짖음에 아이들이 심하게 다투고 아버지의 본뜻을 모를 때 가슴 아픈 주님, 그 예수님을 봅니다. 제가 여러분이 교회가 서로를 비판하고 심판할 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어요. 주님을 알아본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사랑의 주님의 은혜를 받는 자들이 서로를 보고 억울해하고 심판의 칼날을 들이댈 때 주님의 화 있을진저가 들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죄인인 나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있었기에 저 같은 바리새인들도 주님을 믿고 걸어가는 은혜를 받고 있음을 믿습니다. 저 같은 바리새인이 주님의 은혜로 천국길을 걷습니다.